퍼펙트!
너무 맛있어. 아, 잠깐 어지러워.
언제 이걸 또 하셨어요?
같이 먹어야지.
아, 이렇게. 그냥 장담하는데 세형이 형 밥 찾을 것 같아.
응. 뭐 할 것 같아?
밥 찾을 것 같아.
야, 밥부터 먹자. 야, 라면 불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선생님. 대박.
아,
이거 그 갓김치, 갓김치랑
볶음, 예, 갓김치 절여놓은 거, 절여놓은 거 볶아.
아, 형님.
원래 이거 볶아갖고 덮밥으로 먹어도 맛있거든.
이거 막 그냥 먹어볼래.
아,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와.
갈 때문에 반찬 필요 없을 수도 있어. 혹시 모르니까 갓김치하고 단무지.
음. 우와.
어.
진짜 맛있어.
그죠?
야, 이거.
아, 갓김치 진짜 음. 식감이 너무 좋다.
아, 이거 아침 최고다 이거.
음, 한 번만도 먹어봐야고 이거 한번 먹어보고.
선생님한테는 참 아침 이렇게 하면 죄송스럽지만 아침이 너무 기대돼요, 오늘.
나름 갓김, 갓김치,
야, 꿈 뻔했다.
어머.
갓김치 볶아서 넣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불향도 좀 난다.
음,
그리고 갓김치 볶아서 넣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불향도 좀 난다.
음, 음. 나 이거
와, 선생님 오늘 면발
그지?
공깃밥 갖고 올까요?
음, 하나 먹을까요?
공깃밥 반 두 개 반반 갖고 올까?
네, 괜찮아요. 제가 가지고.
면 갖고 올까?
아니야.
여기 있어요, 형.
두 개만?
와, 이제 뜨거운 것도 이제 맨손으로 아, 잡을 단계.
음.
제가 밥 있는 위치를 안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너, 나는 냉장고 열었어.
어제 왔다 오늘 처음 온 거잖아. 그치? 밥이 어디쯤 있을 거라는 거 아는 거 벌써 너 몸에 밴 거야.
항상 마주보는 오른쪽 구석에 있더라고요.
대부분의 음식점은
들어갑니다. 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저렇게 갓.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국수.
자, 이쪽으로. 자, 그러면은 요걸 반 덜고 있어요.
네.
나도 이거 반 덜게요. 오케이, thank you.
뭐가 지금 달라요? 뭐 똑같은데?
아, 근데 지금 내가 보, 보, 봤을 때는 파도 들어간 거 똑같고 다 똑같아.
먹어봐. 뭐 다른 거 한번 봐봐. 아무 힌트 안 줄게. 서로 비교했어?
이거, 네, 이거는 살짝 좀 더 순해요.
음, 비교해봐 일단.
어?
까만색하고 흰색하고 어떤 맛 차이 나?
어?
왜?
아, 궁금해. 아, 궁금해.
뭐 넣었어 여기다가?
먹다가.
뭐야, 뭐야, 뭔데?
이거 검정색.
전체적으로 면이 다 오동통하긴 해요.
다시마 안 넣었나?
먹고 빨리 뭐, 어, 비교해봐. 어떤 게 더 맛있어 솔직히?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넌 어떤 거야? 이, 이건 뭐야? 까만 거야?
이거는 까, 예, 까만 거예요.
너는?
나도 까만 거예요.
어, 그래? 확실히 달라?
확실히가 아니라 아예 다른데요?
아예 달라?
형 이거 진.
자, 이제 니네 거 끓여갖고 나오면 돼.
네.
묵직해요? 아니면 밥 좀.
음.
어때요?
아니, 너무, 너무 다른데? 확실히, 확실히 달라. 진짜 쌤, 그냥 국물 맛부터 끝맛에.
아, 이거 먹다 이거 먹 이거 먹으니까 확 다르네.
어, 얇고 이거는 스프가 하나야.
어, 근데 희철이 형 라면 이제 너무 잘 끓이는데?
이거 알아맞힌 사람 있어요, 근데 형님? 어, 하나는 다시마를 넣었고 하나는 다시마를 안 넣었어요.
어, 얘도 맞췄어.
지금 저는 솔직히 이, 이거 이거가 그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면은 갑자기 너무 순해서 그냥 이걸 먹고 싶어요, 계속. 저는
가지 냉라면.
아!
우리가 또 라면에 또
야, 잠깐 너무, 야, 근데 너무 우리 거 같은데? <laughs> 잠깐만. 아, 이게 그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게
가지 냉라면. 오케이, 얼른, 얼른 만들자. 이거 몇 인분이냐?
이게 삼 인분 기준에 파 한 개니까 두 개 해야겠다.
오케이, 그럼 두 개. 파는 많아, 파는 많이 넣어도 돼.
맞아.
파는 시원하게 해서. 와, 야, 이게 뭔가 아바타 같아.
그쵸?
저 레시피 보고 우리가 사실 아바타인 거야. 자, 파는 파기름을 낸다고?
이게 뜨거운 물로 하는 게 차가운 물로 하면은 스프들이 잘 안 녹는다더라고요.
아, 그래?
그래서 뜨거운 물로 해놓고.
잘 돼가고 있... 야, 식초 네 기준에 맞추면 안 돼. <laughs> 야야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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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물, 물이지?
아니, 예, 식초예요, 식초.
세상에. 간 봐야 될 때 말해.
네.
왜냐면 너는 식초 많은 거 좋아하는데 형은 알지? 형은 기본적으로 싱겁게 먹으니까.
어? 맛있는데요?
확실해? 어, 됐다. 그죠, 그죠? 어, 야, 좋다. 야, 야, 좋다, 야. 양세발이 끝났다, 넌.
이거를 이제 얼려야지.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최대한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자. 얇게 썰어?
아니요, 좀 두, 두께감 있어야 돼.
아, 그래?
가지 좀 많이 썰렸죠? 불 켤게요.
어, 어. 형님이요. 와, 씨. 가지를 이렇게까지 얇게 썰 수 있다니. 동준아 괜찮아. 나는 성장하고 있어.
이거 왜 안 되지?
야, 어떻게 동준아 형 여기서 썰고 있는데 어 됐다라는 소리는 한 번도 안 들리고 <laughs> 이거 왜 이러지랑 이거 왜 안 되지만 <laughs> 계속 들리냐. 잘 볶고 있어. 그거 가지 넣을까?
네, 가, 가지 주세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원래 파 냄새가 이런 거죠?
이 정도면 돼? 됐지? 그렇다 그냥 넣을 수 없어. 일단 해보자. 라면만 삶고 얼른 넣자. 그릇, 그릇 어딨어? 어 저기 저기.
다 어딘데?
그러면 거기다가 두고 이거를 우리가 개인.
네, 그걸 개인 쓰고 꺼낼게요.
네.
육수 넣을게요.
어. 기름 좀 살짝 빼면서. 야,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냉라면 자체 이거 간만 맞으면 설탕이랑 식초랑 넣고 했잖아요.
음.
그럼 맛있어.
음.
그거 한국도 돼.
한국차 다 해야 될 것 같아.
오! 어, 그 사진이랑 똑같이 만들었어.
어, 빨리, 빨리 놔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잠깐 얼음 얼음 얼음만. 됐다 됐다. 됐죠? 오! 괜찮아요?
오, yes. 오, 식초요. 오, 너무 많은 거.
많이 넣으라 그러더라고.
어호.
큰 거 이거 없나?
선생님, 여기 이러면 성공인가요?
어, 잘했네.
오.
다행이다.
근데 야, 너 찬물에 담궈놔야 돼.
아, 찬물에. 아, 예.
그러면 익어버려.
라면의 스프는 강하잖아. 이럴 때는 무 맛을 좀 더 강하게 내는 방법을 찾으면 돼. 들기름을 먼저 넣고 달궈질 때 무를 잔뜩 넣고 볶아주면 물 생겨. 무 맛을 좀 더 강하게 내는 방법을 찾으면 돼. 일단은 무를 볶든지 하면서 무 맛을 좀 더 올리는 거야.
어, 탄다 탄다 탄다. 임나야, 이거 넣자. 액젓 액젓. 물 부을게. 어, 물 두 통.
야, 이거 진짜 그냥 그냥 정말 무파 라면이야.
어? 국물?
야, 진짜 파 쓰는 거 많이 늘었다 진짜. 맛있겠다. 딱 느낌이 맛있겠다.
이거 라면 예술이다 진짜.
와, 냄새 냄새가 이렇게.
진짜. 아니, 나 이런 냄새 약간 좀 처음 맡아봐, 이 라면.
이거 라면 예.
오.
아.
와. 와.
오우.
와.
와, 달큰하다 진짜.
어.
와.
오우.
희철이 형.
오. 이거 이게 진짜 무파 라면이야.
와.
예술이다.
와.
와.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몇 번
예술이야.
이것도 맛있어.
음. 희철이 형 오늘도 감동받았어요.
이거 완전 대성공이다.
아, 이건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지난번 게 더 어려웠던 거예요?
퍼펙트!
시간이 좀 다.
아, 죽인다.
아,
술한 신기를 잘했어, 너무.
사랑했지만.
너무 맛있어. 아, 잠깐만 어지러워.